안녕하세요, 임장마스터입니다. 오늘, 오늘은 동두천시 아파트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. 우선 아실이라는 어플로 거래량 순위 한번 볼까요? 경기 동두천시에서 어, 최근 삼 개월 동안 가장 많이 팔린 아파트 일, 이, 삼 위는 송내주공 일 단지, 이 단지, 사 단지입니다. 각각 백이십 건, 백십오 건, 구십육 건으로 어, 엄청나게 핫한 분위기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. 위치를 네이버 지도로 볼게요. 일 호선 지행역에서 왼쪽으로 오면은 주공 일 단지, 이 단지, 사 단지 이렇게 위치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저 밑에 롯데마트도 있네요. 호갱노노로 송내주공 일 단지만 한번 볼까요? 송내주공 일 단지는 어, 천팔백육십이 세대로 대규모 세대고 용적률은 백구십삼 퍼센트, 건폐율 이십 퍼센트, 그리고 이천사 년 팔월에 준공된 십팔 년차 아파트네요. 어, 최근에 거래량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고, 보시면은, 어, 이십 년 십이월에 이십칠 건, 이십일 년 일월에 이십오 건, 계속 증가하는 추세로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이십삼 평이 한 이억 정도 되나봐요. 음, 총 십칠 개 동에 있고, 보니까 얘가 주차 공간은 좀 부족하다고 합니다. 구축에 어쩔 수 없는 그런 점이 있네요. 다만 여기가 좀 평지인 지역이고 주변 자연 경관도 괜찮을 것 같고, 어, 근처에 송내지구 일 호 공원 그리고 송내공원도 위치해 있네요. 호갱노노 어플을 통해서 분석 툴을 좀 사용해 볼게요. 어, 여긴 뭐 평지로 알고 있고, 음, 개발 호재를, 호재만 하나 보면 될 것 같아요. 원래는 이렇게 연두 색깔로 지티엑스-C가 덕정역까지 일단 계획에 잡혀 있는데, 제가 최근에 이런 기사를 봤거든요. 어, 동두천시의회에서 박인범 의원은 지티엑스-C 노선, 동두천역 연장 등 관내외 연결 교통망 구축 노력 촉구를 집행기관에 요구했다. 어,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지티엑스-C 끝이 지금 현재 덕정역인데, 뭐 쭉 이렇게 일 호선 라인을 타고 더 연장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게, 어, 큰 무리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.
어, 현재 서울의 아파트 값이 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어, 비교적 가격이 일, 이억대로 살 수 있는 동두천의 주공 아파트들이 좀 뜬 것 같고요. 어, 갭 가격을 한번 찾아보면 뭐 오천만 원 내외로 어, 구입도 가능한 걸로 알, 알 수 있습니다. 어, 지행역 주변에는 대부분 한 이십 년 차들 아파트가 있는 것 같고, 그나마 신축으로 들어온 아파트가 있, 있습니다. 어, 송내동 동두천 송내 엑스원 블록 공공분양인데, 어, 제 생각엔 이 주변에서 이제 대장 아파트 역할을 할 것 같고, 이 주변이 뜨기 전에 어, 그 잔여 세대가 있었는데 입주하신 분은 어, 좋은 기회를 잡으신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동두천도 언제 한번 직접 가보, 가보고 싶네요. 네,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